오늘은 은퇴구좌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경제적으로 편안한 노후를 준비하기 위해 젊어서부터 은퇴연금 계획을 세우는 분들이 적지 않은데요. 은퇴연금은 노후뿐만 아니라 절세의 방법으로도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득세 신고 시즌에 구좌를 개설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이는 은퇴구좌 납입 마감일이 소득세 신고 마감일과 같기 때문입니다. 올해는 특히 캘리포니아 거주자와 비즈니스는 지난 12월과 1월 겨울 폭풍으로 인해 소득세 신고뿐 아니라 세금 납부 마감일까지 10월 16일로 연기되었는데요. 은퇴구좌 IRA와 HSA 납입일까지도 10월 16일로 연기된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가장 인기가 좋은 은퇴연금 중 하나가 Traditional IRA와 Roth IRA입니다. 개인 은퇴 구좌인 Traditional IRA는 납입한 금액을 그 해의 소득에서 공제받을 수 있으며 은퇴 후 그 구좌로부터 연금을 수령하게 되면 원금과 증식된 재산에 대해 세금이 부과됩니다. 이 Traditional IRA의 장점은 소득이 상대적으로 많은 현재에는 높은 세율이 적용되지만 일반적으로 은퇴 후에는 소득이 현재보다 많지 않게 되므로 상대적으로 낮은 세율이 적용되어 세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Roth IRA는 연금 납입 시 납입 금액에 대한 세금 공제는 없지만 연금 수령 시 일정 조건에 만족한다면 연금에 대한 면세 혜택을 받게 되는 것이 Traditional IRA와 다른 점입니다. 그 외 은퇴구좌로는 자영업자의 IRA라고 불리는 SEP이 있습니다. Simplified Employee Pension의 약자인 SEP은 고용주가 복잡한 은퇴 계획 절차를 거치지 않고 보다 쉽고 간단하게 개설할 수 있는 은퇴 계좌입니다. 또한 매년 의무적으로 일정한 금액을 납입하지 않아도 되며 자영업 소득의 최대 20%까지 납입 가능하고 이에 대해서 소득에서 공제됩니다. 단점으로는 SEP 구좌에서 인출하게 되면 세금을 납부해야 하고 다른 은퇴구좌와 달리 SEP 구좌를 통해 융자를 할 수 없습니다. 직장인들에게는 401k가 있습니다. 본인이 받는 급여에서 일정 금액을 떼어내어 불입할 수 있으며 그 금액만큼 소득이 줄어들게 되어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회사에서 일정 금액을 매칭해 주어 직원의 은퇴구좌에 불입해 주기도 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은퇴구좌가 있습니다. 각기 특성도 다르고 세금 혜택도 다른데요. 나에게 맞는 은퇴구좌를 개설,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내 돈 한 손에 모아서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은행 지출과 여러 개의 카드 지출 한 손에 한눈으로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좀 많이 썼네. 다음 달에 사야겠다고 결정하기가 아주 쉽습니다. 이러면 우리 생활이 좀 달라지겠죠. 오늘부터 내 돈 관리는 BCFI 꼭 가입하시고 부자 되세요.